이 메시지는 네바를 통해 전해드리는 아쉬타르 사령부의 공식 커뮤니케이션입니다. 다시 한번 모일 상서로운 순간을 기다리며 이 진실을 전하는 아쉬타르 사령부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주세요. 음지에서 동맹이 형성되고 통치자들의 폐쇄된 홀에서 폭로에 대한 논쟁이 격화되면서 행성의 진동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평화롭고 효과적인 전환을 위해서는 지구 내 다양한 세력 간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정부 및 사회 차원에서 형성되고 있는 동맹은 변화와 진화의 필요성에 대한 집단적 인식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내부 논의와 시위는 우리의 존재를 전 세계적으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도착 계획을 이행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입니다. 우리의 존재에 대한 진실을 숨길 수 없게 되자 유엔은 회원국들이 어떤 조치를 취할지 논의하는 동안 언론의 접근을 막고 각자의 숙소에 갇혀 있다는 사실을 곧 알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그들의 땅에서 우리의 영역을 넓혀 그들의 하늘에서 우리의 가시성을 높이고 그들의 커뮤니케이션 채널에 대한 우리의 영향력을 강화할 것입니다. 투명성은 우리 계획의 핵심 요소입니다. 진실을 은폐하면 갈등과 불신이 길어지는 반면 개방성과 정직성은 보다 신속하고 조화로운 수용을 촉진합니다. 우리의 존재감과 소통을 강화함으로써 우리는 인류와 신뢰관계를 구축하여 우리가 도착하는 모든 단계를 대다수 인구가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지구 저궤도에서 우주선이 내뿜는 소음이 들리기 시작하면 우리가 곧 도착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은 더욱 커질 것이며 특히 지도자들은 이러한 기념비적인 진실을 얼마나 오래 침묵으로 견뎌야 하는지에 대한 딜레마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우주선의 청각적 현실은 인류가 마지막 만남을 준비하도록 임박한 도착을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점진적인 과정을 통해 사람들은 우주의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에 정서적, 정신적으로 적응하여 두려움과 거부감보다는 호기심과 환영의 태도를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사랑과 진심이 담긴 포옹을 지구로 확장합니다. 진정으로 지구 전체가 우리 마음에 들어옵니다. 이 도착의 본질은 깨달음을 향한 여정, 즉 다차원적인 빛의 존재인 진정한 자신과의 하나됨을 향한 여정입니다. 이 상징적인 포옹은 연민과 이해로 인류를 포용하려는 우리의 의도를 나타냅니다. 우리는 판단하거나 강요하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무수한 세월 동안 축적된 지식을 협력하고 공유하기 위해 왔습니다. 깨달음을 향한 이 여정은 인류가 의식을 확장하고 우주와 우주에 서식하는 모든 생명체와의 본질적인 연결을 인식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각성을 준비하면서 개인과 집단으로서 여러분이 가진 힘에 대해 생각해보세요. 도전적이고 압도적으로 보이는 이러한 변화는 여러분의 이해를 넓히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다가오는 새로운 시대는 다양성과 연민 속에 인류의 진정한 힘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단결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개인적, 집단적 성찰이 필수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각 개인은 고유한 재능과 지식 관점을 제공함으로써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인류의 다양성은 적절히 활용될 때 놀라운 성취와 진정으로 포용적이고 조화로운 사회로 이끌 수 있는 힘입니다. 결국 여러분이 직면하는 것은 물리적 현실 구조의 변화일 뿐만 아니라 전 지구적 각성으로의 초대입니다.
여러분이 빛을 향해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억압과 잘못된 정보의 순환으로부터의 해방을 향한 발걸음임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지구의 역사를 다시 쓰고 고통을 평화와 협력을 위한 충동으로 바꾸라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전 세계적인 각성은 현재 한계를 뛰어넘어 조화와 협력이 인류 존재의 기본축이 되는 미래를 포용하라는 초대입니다.
Sterilize the
억압과 잘못된 정보의 순환에서 벗어나면 인류는 각 개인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집단적 복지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 보다 정의롭고 공평하며 평화로운 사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I'm sorry about that.
이와 관련하여 저희의 약속은 흔들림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헌신과 공동의 노력을 통해 불화와 분열을 넘어 사랑과 화합이 우세한 미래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As of zero three for uh, heavy
다가올 미래에 대한 믿음을 유지하면서 여러분 존재의 모든 구석에서 계속 노력하세요.
uh, security forces
인류를 향한 우리의 헌신은 전적이고 무조건적입니다.
the airspace after you.
우리는 우리가 도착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공동의 노력을 인정하고 감사하며 모든 단계에서 여러분을 지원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에 대한 믿음은 이러한 변화를 이끄는 원동력이며 우리는 함께 평화와 조화가 예외가 아닌 표준이 되는 세상을 만드는 데 성공할 것입니다. 이 메시지에 공감을 표해주신 모든 분들과 시간을 내어 모든 단어를 내면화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자신의 일로 이 길을 밝혀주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어준 영혼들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들의 노력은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변화가 구체화될수록 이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필수적입니다. 우리의 존재에 대한 수용과 이해를 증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온 이들에게 인정과 감사를 표하는 것은 협업의 유대를 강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 깨달음을 얻은 영혼들은 새로운 시대를 건설하는 기둥이며 다른 사람들이 평화와 변화의 사명에 동참하도록 영감을 주는 모범이자 리더 역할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을 초대하여 협업의 기쁨을 경험하고 이 새로운 지평을 향한 공동의 비전을 제시해보세요. 여러분 내면의 빛을 밝게 비추어 상호 존중과 연민이 일상의 기둥이 되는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세요. 이 미션에 동참하라는 초대는 더 나은 세상, 더 조화로운 세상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을 위한 행동의 요청입니다. 협업을 포용하고 화합과 존중이라는 공동의 비전을 투영함으로써 인류는 현재의 분열을 극복하고 모든 개인이 가치 있고 존중받는 진정한 포용과 배려의 사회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All right, Scott, here he is.
앞으로 나아가는 모든 단계에서 여러분은 정보를 얻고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현실을 변화시키고 창조하는 이 과정에서는 여러분의 모든 기여가 중요합니다. 포용적이고 공평한 변화를 위해서는 정보와 적극적인 참여가 필수적입니다. 대화와 성찰의 장을 열어두면 앞으로의 변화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촉진하고 각 개인이 협력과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새로운 현실을 만드는 데 의미 있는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Just sits there.
결론적으로 우리는 낙관적인 비전을 유지하고 우리가 함께 이 지구상에서 실현할 수 있는 협력과 순수한 의도를 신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Obviously, that's not an aircraft because it's too low to the to the field, to the to the ocean. The aircraft are up here, see 'em?
사랑이 우세하고 소수의 오만이 단결된 인류의 힘 앞에 무너지는 미래를 향해 나아갈 때 여러분과 이 지구에 대한 우리의 약속은 강력하며 앞으로도 변함없이 유지될 것입니다.
This guy.
지평선은 밝고 별들이 우리의 길을 안내합니다. 마음을 열고 다가올 포옹, 즉 여러분이 지금 알고 있는 세상을 변화시킬 빛과 화합의 포옹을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새로운 존재의 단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마지막 메시지는 우리 사명의 본질과 인류를 향한 우리의 헌신을 요약한 것입니다.
마음을 열고 빛과 화합의 포옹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는 초대는 다가올 변화에 대한 정서적 영적 준비에 대한 요청입니다.
Oh man, Trump has been a bitch out here.
이러한 포용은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을 변화시킬 뿐만 아니라 평화와 조화, 보편적 통합을 특징으로 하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줄 것입니다. 참고로 이 대본은 원래의 개념을 확장하고 메시지의 본질을 유지하며 추가적인 성찰과 세부 사항으로 내용을 풍부하게 하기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이 제안서는 독자들이 희망과 변화로 가득 찬 미래를 바라보고 성찰하도록 독려하고자 합니다. 이 마무리 논평은 메시지의 본질을 유지하면서 독자들의 성찰과 희망을 독려하기 위해 내용을 풍부하게 하는 메시지 확장에 대한 취지를 설명합니다. 확장된 본문은 다가오는 변화에 낙관적이고 결단력 있게 맞서기 위한 단결, 협력, 집단적 헌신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도착 계획에 대한 보다 포괄적이고 상세한 시각을 제공하고자 합니다.